우리 또 김부겸 의원님 하면 이제 서울대 총학생회장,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개혁의 아이콘, 뭐 이런 이제 딱 이런 좋은 이미지도 있는데, 또 일각에서는 아직 저 김부겸 의원이 아직 좀, 좀 준비가 좀 덜 된 거 아니냐, 뭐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준비가 덜 됐다기보다도 어느 한 진영에 철저히 좀 줄을 서서 정말 확실히 내 편 맞나? 그거를 <laughs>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어느 한쪽에 편을 들어서 이렇게 균형이 무너지고 한국 사회가 이렇게 딱 정리가 되고 문제의 해결길이 딱 제시된다면 전들 왜 안 하겠습니까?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선택한 건 아니지만 그런 정치적 격변 속에서 보수와 진보 양진영을 다 본 것 아닙니까? 제가 보니까 여기서 어느 한 진영이 한 진영을 제압할 만한 그런 실력도 도덕적 근거도 그런 가치도 없더라는 거죠. 그러면 결국은 우리들 모두 다가 사실은 힘을 합쳐서 극복해야 될 문제, 그런 위기가 오히려 더 일상적이고 오히려 자기 주장과 목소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시기와 과제들은 생각보다 적더라 하는 게 제, 제 결론입니다. 그래서 어찌 보면 좀 제가 늘 공존 상생을 <laughs> 이야기하니까 좀 이렇게 멋이 없죠. 뭐 딱 이렇게 딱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막 불굴의 투지로. 저도 한때 학생운동 때는 조금 날리는 투사였는데 정치인이 돼 보니까 결국 책임감이더라고요. 이 나라에 대한 무한 책임을 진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쉽게 어떤 또 자기 목소리에 책임도 못 지는 그런 이야기 함부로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자꾸 목소리를 줄이다 보니까 아유, 저 아저씨는 아직까지 뭐가 좀 뭐가 내가 약해 뭐 이런 비판도 많이 받습니다. 그러나 저는 어떤 제 방식에 대해서 좀 국민들이 이해를 하시고 격려를 해 주실 날이 올 줄 믿고 또 그런 때 제가 쓰임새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제가 지금 버티고 있는 거고요. 어, 그런 점에서 사실은 최근에 북핵 위기를 둘러싼 이런 이 국제정치가 확 휘몰아칠 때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이 얼마나 참 초라하던가요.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라든가 기회라는 게 얼마나 보잘것없는 동네 내에서의 목소리잖아요. 저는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어, 제가 가진 이 길을 그냥 뚜벅뚜벅 가겠습니다.
대권의 뜻을 갖고 있는 정치인 중에 김부겸 하면 인간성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정치인으로서 그런 평가를 받는 거가 좋은 거겠죠.
<laughs> 뭐 사람이 괜찮더라라는 게 뭐 나쁠 리는 없지만 정치인으로서는 그게 이제 장점도 되고 어, 단점도 됩니다. 장점은 열렬한 어떤 지지층을 모으는 데는 그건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요즘 이른바 팬덤, 팬들이 끌고 가는 어떤 그런 정치라는데 그런 열, 열렬함이 있어야 막 팬들이 열광을 하고 몰려들 텐데, 아, 제가 뭐 이렇게 어, 뭐랄까요. <laughs> 요즘 걸그룹 같은 그런 팬들이 없지 않습니까? 그 점은 이제 한계지만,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만나보고 국민들한테 다가가 보면 그분들이 의외로 저, 저, 저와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계셔요. 그래서 저는 또 그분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야 될 제 어떤 역할이 있다라고 믿고 있죠. 그래서 뭐 사람 좋다는 거는 저 친구가 적어도, 어, 자기 이익을 위해서, 어, 소위 약속을 저버리거나 누구를 뒤통수를 치지는 않겠다라는 뭐 그런 칭찬으로 평가로 그렇게 이해하고 싶습니다.
네, 그 국내의 정치인 중에 혹시 뭐 롤 모델이나 존경하는 분이 있으면?
결과적으로 이런 <laughs> 질문을 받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세 분 다 고인이 되셨어요. 고 김대중 대통령, 고 노무현 대통령, 고 제정구 의원인데 한 분 한 분 따져보면 고 김대중 대통령은 저한테 이제 소위 처음 제가 제도정치권에 들어갈 때 저희 당의 대표였어요. 그래서 이분이 어느 날 어, 아침 식탁에 처음 인사를 하러 갔더니 홍어를 한 점 주셔요. 저는 그때까지 홍어라는 걸 처음 먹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한 점 입안에 들어가니까 그냥 바로 인상을 확 찌그리더니 찌그렸습니다. 그랬더니 쓴 것이 웃으시더니 이 사람아, 운동권에 있을 때는 그렇게 목소리만 크면 됐지만 세상 일이라는 길에 먹는 것 하나도 자네 마음대로 안 돼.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이 있으면 항상 깊이 고민하고 그래서 정제된 그런 말을 하고 또 책임을 지고, 그래서 정치인이라는 건 그런 무한 책임을 지는 거다라는 그런 교훈부터 시작해서 참 오랜 동안 사랑을 받았고, 노무현 대통령은 저보다 딱 열 살 위신데 그분한테는 정말 세상을 사는 용기와 열정 같은 걸 배웠죠. 참 많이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. 저. 또 얼려 다니기도 했고 또 어쩌면 많이 대들기도 했고 그랬는데 저 자신의 불꽃 같은 삶 가지고 대한민국의 특권과 반칙에 대해서 그 고함을 치시더니 결국 당신께서 저렇게 어, 일찍 먼저 떠나셨고요. 고 제정구 의원은 제가 이제 운동권에 있을 때부터 일종의 제 사부였는데 그 치열한 투사가 폐암 선고를 받고 투병을 하시는 와중에서는 어느 날 저보고 유언 비슷하게 하시더라고요. 야, 이십 세기는 이렇게 싸워서 뭔가 성패를 결정내는 그런 사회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이제 그런 사회는 안 올 거야. 이제는 상대편을 이 상대편을 제압하거나 혹은 상대편을 쫓아내서 내 자리를 찾는 그런 정치를 하지 말고 상대편 자리를 마련해주면서 둘이 같이 서는 이른바 상생이라는 걸 가지고 화두를 한번 삼아봐. 그때까지만 해도 뭐 그분은 열렬한 빈민운동의 투사였고 또 운동권에 와서도 자기 원칙을 지킨 그런 정치인이었는데 오히려 그분이 생애 마지막에 사물이든 사람이든 항상 관계를 새롭게 보면 절대로 상대편의 자리를 부인하지 않고 자네가 상대편하고 교감할 수 있는 자리가 그런 역할이 있을 거라고 그래 하시고 돌아가셨어요. 그러니 이제 상생이라는 게 제 정치적인 화두가 될 수밖에 없었죠. 이런 세 분을 이제 제가 이제 사표로 삼고 있는데, 어, 요즘 뭐, 어, 저한테는 최순실이 같은 그런 멘토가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요즘 이렇게 어려울 때 가끔 그분들 생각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